The Chocolate Touch by Patrick Skene Catling 이란 책을 읽고 아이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책과 영어, 엄마표 영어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저번에 정독과 다독 관련 영상에서도 살짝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최근에 정독을 한 책 중에 The Chocolate Touch라는 책이 있었어요. 이 책은 블로그 이웃이신 priceless님이 운영하시는 블로그에서 함께 영어 원서 읽기 모임을 하게 되었었는데요. priceless님은 아예 매달 책을 선정해서 함께 독서를 하자고 장려하는 모임을 만들어서 십이월 이 주간 The Chocolate Touch란 책을 정독을 같이 해봤어요. priceless님께서 review questions랑 vocab list를 공유를 해주셔서 매우 유용하게 활동을 할 수 있었고요. 혹시 독서 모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 걸어둘게요. 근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아직 정독 및 활동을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추가로 자료를 제가 구해서 활동을 했었는데 그 링크도 아래 걸어둘게요. 원래 priceless님은 책 읽고 질의응답을 하고 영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책을 summary하기를 장려를 했는데 이런 걸 처음 해봐서 아이가 좀 힘들어는 했지만 하면서 좀 실력이 향상되고 좀 노하우도 터득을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유익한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독하는 방법에 대한 노하우 정리한 영상도 있어요. 이 영상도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이번 영상은 The Chocolate Touch라는 책을 읽고 활동을 소개하는 거고 꼭 이 책이 아니더라도 다른 원서책을 응용해 주시기로 좋은 것 같아서 참고하면 좋으실 영상이 될 것 같아 공유합니다. 지금쯤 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자막 기능도 켜주시면 자막과 함께 시청 가능하신다는 점 안내해 드릴게요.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이번 영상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개할 목차는 아래와 같아요. 책 속에 아이와 정독하는 과정 보여드리고 activity는 어떻게 했는지, 질의응답은 어떻게 했는지, 단어는 어떻게 암기를 했는지, 여섯 번째는 lapbook을 만드는 프로젝트 과정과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사이트 소개해드리고 일곱 번째는 summary라는 과정을 어떻게 진행했는지를 한번 담아볼게요. 책 소개 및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자면 책 제목은 여러 번 언급해드렸지만 The Chocolate Touch by Patrick Skene Catling 이고요. 이 책을 읽으면 좋을 연령을 아마존에서는 한 팔 세에서 십이 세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한 grade 삼에서 칠 정도? 렉사일 지수로 보니까 칠백칠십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해리포터 같은 경우는 팔백팔십 정도예요. 비교 대략 가능하실까요? 혹시 King Midas란 이야기 아시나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King Midas는 만지는 것들은 모두 금으로 변하는데요. 딸을 만졌더니 딸마저 황금 조각상으로 변했다는 그런 슬픈 이야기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마이더스 손이라고 해서 금손, 황금손이라고 말하잖아요. 이때는 긍정적인 의미로 좀 사용을 하지만 실제 King Midas 이야기는 그닥 행복하진 않은 이야기였어요. 이번에 읽은 책의 주인공인 존 마이더스는 이기적인 성격의 소유자고 존이 만지는 것마다 모두 초콜릿으로 변하는 이야기예요. 존이 어느 날 코인을 주었는데 그 코인을 가지고 어느 상점에 가서 초콜릿 상자를 구매를 해요. 그리고 그 안에 초콜릿을 먹었는데 그 후로 음식뿐만 아니라 물도, 습관적으로 씹던 연필도, 뭐 야구 글러브도, 트럼펫도, 심지어 엄마에게 뽀뽀를 했는데 엄마가 초콜릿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초콜릿 상자를 구매했던 상점에 가서 엄마를 다시 살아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면서 존이 얻는 교훈을 담은 소설이에요. 두 번째, 아이와 정독하는 과정과 방법 보여드릴게요. 정독하는 방법은 우선 챕터를 듣고 단어장에서 모르는 단어를 먼저 읽어보고 외우는 것이 아니고요. 그리고 단어를 스스로 다시 챕터를 읽으면서 스스로 단어를 다시 한 번씩 찾아보는 거예요. 발음을 모르거나 단어를 모르거나 하는 것들을 미리 찾아진 단어장을 보거나 그 안에 없는 모르는 단어들은 옆에다 좀 적어보면서 뭐 구글 엄마에게 물어보던가 아니면 이제 dictionary 사전을 찾아보면서 이제 책 읽기를 두 번째 해요. 그리고 제가 시간이 되면 옆에서 읽을 때 좀 지켜보면서 잘못 발음하는 것도 종종 수정을 해주고요.
The members of the orchestra were sitting at their music stands on the auditorium stage when John, carrying his dark blue trumpet case, got to his chair in the got to his chair in the brass section.
Got to his chair.
Missus Quavier, Qu- Quavier,
Quiver, quiver, Missus Quiver.
Quaver had oh, Quaver, Missus Quaver had already begun to explain a difficult passage to the girl who played the flute. We've been over all the individual parts and all the sections, you will recall.
Up and down. We've been over all the individual parts and all the sections you will recall.
We've been over all the individual parts and all the sections, you will recall.
결론적으로 한 번은 듣고 한 번은 소리내서 읽고 다시 소리내서 읽으면서 단어 발음과 억양을 유심히 듣고 흉내내려고 노력을 해요. 이렇게 해서 정독은 결국 듣기 플러스 읽기예요. 아이가 혼자서 다 읽기 힘들어하면 엄마가 함께 한 페이지씩 읽어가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을 수도 있고요. 한 문단을 번갈아 가면서 읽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정독 활동을 해요. 세 번째는 이 책을 읽고 activity sheet를 하면서 책을 더 깊게 파요. 결국 activity sheet를 하면서 또 한 번 책을 읽을 수밖에 없게 돼요. 지금 보여드리는 activity sheet는 구글에서 돌아다니는 그런 free worksheet라서 제가 이거는 블로그에 공유를 해드릴게요. 꼭 지금 소개해드린 책 아니더라도 제가 지금 첨부해드리는 이 worksheet는 다른 원서책에서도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 말고도 다양하게 독후 활동하는 여섯 가지 방법을 정리한 것이 있어요. 정리해 놓은 영상도 링크 걸어둘게요. 이번 책은 블로그 이웃님인 priceless님이 제공하신 review questions를 풀었고요. 단어도 쓱 보았고요. Summary 하는 것은 숙제였기 때문에 말로 하기 전에 내용을 정리했고 그것을 이제 activity를 하면서 summary 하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질의응답은 각 챕터마다 읽고 나서 바로 풀리게 했어요. 자세한 스토리를 읽기 전에, 그러니까 앉은 자리에서 적어도 세 번은 읽게 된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단어는 어떻게 암기를 했냐면요. 우선 lapbook을 만들기 위해서 vocab 카드를 먼저 만들었고 우선 단어 발음부터 생소한 것이 많았기 때문에 단어 뜻은 둘째치고 발음부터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여러 번 읽게 했어요.
Okay, Google, what's D E R I S I V E L Y?
On the website vocabulary dot com, they say, use the adjective derisive to describe something or someone that mocks, expresses contempt, or ridicules.
Derisive, derisively,
Derisive,
You may sometimes catch your kids making derisive comments, especially if you ask them to do
derisive.
derisive,
But since it has ly at the end,
chores instead of whatever they think is more important.
derisively, derisively, derisively,
sively, derisively. Very good.
According to Wikipedia, greed, or avarice, is an inordinate or insatiable longing for material gain, be it food, money, status, or power.
avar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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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arice,
As a secular psychological concept, greed is an inordinate desire to acquire or possess more than one needs.
avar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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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deration, dismissal, passage, trill, score, nimbly, poise, unison, a unison, unison, unison.
Unison. Together, unison, unison. 단어를 보고 좀 쳐다보면서 이게 무슨 단어였더라 라고 이렇게 좀 생각하는 시간이 아예 없게끔 바로바로 말할 수 있게 이렇게 훈련을 했고요. 발음하는 방법이 익숙해졌다 그러면 이제 단어가 익숙해졌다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이제 단어 뜻을 이제 함께 보게 했어요. 단어 뜻을 볼 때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 문장과 함께 꼭 보게끔 했고요. 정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정말 단어가 너무 생소하고 좀 난이도가 높았다, 그런 건 저는 과감하게 좀 버리는 쪽이었어요. 다음 책에서 또 언젠가는 또 만날 단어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앉은 자리에서 다 암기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날을 거쳐서 좀 들여다보게 했고요. 대, 대략 문맥상 유추할 수 있는 단어들은 제외하고 계속 보게끔 했어요. 책을 읽고 나면 예, 대략 백 개 정도 외울 수 있었겠지만 백 개는 거의 외우지 못했고요. 실질적으로는 뭐 열 개만 가져가도 저는 thank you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계속 노출의 개념으로 가져가는 편이었어요. 각 챕터마다 어떻게 활동하고 lapbook을 만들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lapbook이 뭐냐면요, 작은 책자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이 책을 읽으면서 어떤 lapbook을 만들어졌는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Lapbook을 만들 때 어떤 component를 가지고, 그러니까 어떤 구성을 가지고 만들지는 아이와 상의를 했고, 아이는 초콜릿의 역사, 뭐 스낵의 종류, 뭐 장르, 세팅, 아니면 좋아하는 문구를 넣자고 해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우선 The Chocolate Touch, 그리고 작가 이름인 Patrick Skene Catling인지를 정확하게 알게끔 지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Author는 누군지, 여기 Patrick Skene Catling이고, 장르는 뭔지, 이제 픽션과 논픽션 중에 픽션이고, 좀 더 깊게 가자면 이제 판타지 종류겠죠. 세팅은 이제 어디였는지, 그래서 John's House랑 뭐 on the Street이랑 뭐 여러 곳이 있는데 이제 그것들을 쓰는 거고, 여기서 theme은 무엇이냐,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그래서 뭐 moral and emotional growth다, 뭔가 성장을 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다. 그리고 companion book은 무엇일까? 이제 이 책을 읽고 다른 연계 도서나 뭐 좀 생각나는 책, 좀 비슷한 책들이 뭐가 있을까를 뭐 추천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책으로 쓰는 곳이었는데, 아이는 Charlie and the Chocolate Factory by Roald Dahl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기재를 했고요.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요거는 초콜릿 역사에 대한 거를 좀 찾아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붙이면서 이제 아이가 이, 이 컨텐츠를 읽고 어, question에 대한 answer를 했던 케이스고요. 요거는 뭐냐면 이렇게 아이가 좋아하는 뭐 스낵 같은 것들 또는 어, 이 책에 등장했던 것들에 대해서 썼는데 뭐 이러한 것들이 되게 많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뭐 많은 어, 그런 많은 스낵들을 대해서 아이가 기재를 하고 싶다고 해서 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아이가 좋아하는 말랑카우도 한번 그냥 이렇게 붙여봤어요. 아이가 가장 좋아하는 건 말랑카우다 그러면서. 그리고 what I learned, 뭐 배웠는지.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King Midas에 대해서 이, 이 책이 어쨌든 Greek myth였던 King Midas에 대한 이야기를 토대로 그 집필된 책이잖아요. 그래서 King Midas와 His Touch가 뭐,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이가 스토리를 찾아서 읽고 그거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기재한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vocabulary 그 플래시 카드를 만들어서 앞뒤 써가지고 만들고 여기 pocket에다 넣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예를 들어 파이브 더블유 and 원 에이치였는데 who, what, when, 어, where, how 하고 why를 써서 아이가 이제 육하 원칙에 따라서 이제 기재한 거를 flower처럼 만들어 케이스고요. 뒤에 pocket을 만들어서 어, 워크북 했던 거 살짝 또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거는 깊게는 지금 안 하고 어떤 식으로 했냐면요. 아이가 이런 거를 처음 하다 보니까 어떻게 질의응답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에게 이제 summary를 하는 방법, 그리고 이제 strong verb, verb 중에도 strong verb가 있고 weak verb가 있어요. 이것도 나중에 writing 영상 만들 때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어쨌든 strong verb에 대해서 아이들이 이제 배울 시기거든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하고 그리고 character and trait, 이제 특징에 대해서 써라. 그래서 어떤 어떤 문장을 보고 이 사람을 특징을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문구를 찾아서 쓰고 이제 character와 trait에 대해서 썼고요. new word에 쓰는 거가 있는데 뭐 practical이라는 걸 썼고 그거에 대한 definition 썼고 이제 prediction, 이제 chapter 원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이제 아이가 predict 하면서 이제 읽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한 두 개만 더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summary 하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선 transition words인데 이제 문장과 문장을 이어주는 거야. transition words가 뭐가 있냐? 이 책에서 and so as and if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도 new word가 있는데 여기는 antonyms, 여기는 antonyms인데 이거는 반대말 쓰는 거였고요. 이건 또 책 안의 문장에 있는 거를 가지고 이제 visualization, 이제 상상을 해보는 거죠. 이제 이, 이 캐릭터가 어떤 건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가 이런 문장을 통해서 어떤 conclusion 내릴 수 있는지, 그리고 favorite line, 좋아하는 문장을 쓰는 건데 <laughs> silly라고 썼네요. 너무 성의가 <laughs> 어, 그닥 있어 보이진 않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repeat 되기는 한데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가 아 이건 아 여기는 처음으로 시퀀스가 나오네요. 이 시퀀스는 뭐냐면 아까는 summary였잖아요. Summary는 대략적으로 줄거리를 요약하는 건데 시퀀스는 그냥 말 그대로 요약인 요약인데 그 one by one 그, 그 step by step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무슨 일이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고 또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고를 이제 정리하는, 그러면서 사실은 또 summary practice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아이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책도 읽고 질의응답을 하기 전에 아이가 좀 책에 대해서 좀 더 깊게 좀 파악을 하는 활동지, 그러니까 worksheet를 했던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 lapbook 뒷부분에 담았어요. Lapbook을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는 구성들, 그러니까 component들은 여기 사이트에서 구했어요. 미국에서 홈스쿨링을 하는 부모가 얻을 수 있는 좋은 자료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것 또한 아래 링크 걸어둘게요. 여기에 다양한 정보가 올라와 있는데요. 이번 활동을 위해서 저는 lapbook의 카테고리를 들어가서 정보를 얻었어요. 참고하기 좋은 자료가 많으니 방문하시면 어떤 식으로 미국 아이들이 공부하는지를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Summary 하는 방법 소개해 드릴게요. 사실 summary라 하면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줄거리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자기의 생각도 조금 포함시켜서 summary를 하게 했고요. 그래서 앞전에 소개해드린 이 활동지가 저희 아이 수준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summary하는 그런 과정이 좀 많이 잘 나와 있어서 이제 각 챕터마다 summary 한 거를 가지고 아이가 이제 wrap up을 할 수 있게끔 그냥 발표를 하듯 좀 말할 수 있게끔 지도를 했고 좀 최대한 문장을 외울 수 있게 지도를 하기도 했어요. 이건 전적으로 아이가 스스로 쓸 수 있는 역량을 활용해서 summary를 하는 거지 좀, 좀 지도자가, 엄마가 자꾸만 입김을 넣어서 엄마의 문장으로 만들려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아이가 자기 스스로 그 summary, 그러니까 retelling 하는 스킬을 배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의 단어의 힌트는 줄 수 있지만, 그리고 grammar 체크를 해줄 수도 있지만 그거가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니고 아이가 어쨌든 자기 문장을 써내려갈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게 포커스예요. 그러니까 즉 문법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시기를 조금 당부드려요. 왜냐하면 지레 겁먹어서 아이가 좀 좌절 같은 걸 좀 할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discourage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지적질을 하진 않으시기를. 그러니까 그렇게 minor mistake를 하는 게 정말 큰 대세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게 사실은 한국어로 일기 쓸 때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이가 우선 일기 자기의 생각을 정리해서 써내려가는 게 중요하지 맞춤법 뭐 쌍시옷인지 쌍디귿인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셔서, 즉 내용이 중요한 거지 이렇게 tedious한 그런 grammar 뭐 이렇게 맞춤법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동일하게 영어에도 그렇게 적용을 시켜서 활동하고 있어요.
사실 아이가 말할 기회보다 듣고 읽는 노출이 더 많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듣고 읽기가 더 훈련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영어로 말할 상대가 상대적으로 없다 보니까 연습할 시간이 없어서 안타깝게도 말을 잘 못한다는 거를, 더 잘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잘 못한다는 거를 또 파악하게 되었어요. 머릿속으로 말할 문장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뭘 허공 속에서 이렇게 맴돈단 말이에요. 그거를 어- 그거를 정리하는 건 결국 쓰는 거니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어쨌든 jot down 좀 이렇게 써보고 그거를 말하려고 천천히 말하려고 노력하는 그거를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점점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은 The Chocolate Touch라는 책을 통해 정독하는 과정을 소개해드렸어요. 이런 활동을 할 때 좋은 자료, 방법에 대해서 논해봤고요. 사 영역을 골고루 다 다룰 수 있는 듣기, 읽기, 쓰기, 그리고 말하기까지 어떤 식으로 실제 진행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보여드렸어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댓글 통해서 소통하면서 엄마표 영어 진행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